보디발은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도 아닌데 형통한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우리 모든 식구분들을 세상을 위한 은혜와 복의 통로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삶을 형통한 삶으로 이끄신다는 겁니다. 내 가정, 내 일터, 또 학교, 우리 교회, 내가 섬기는 영혼들, 세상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를 통해서 그들이 그곳이 충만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형통이라는 것은 무엇일까를 좀 정의해 볼 수 있는데, 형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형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형통한 자라 함은 나라는 거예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내가 형통한 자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먼저 살펴볼 형통의 정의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 세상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나뿐만이 아니라 내 자녀들, 또 우리 한길교회 자녀들, 하나님께서 형통한 자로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반드시 세상이 복을 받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기도가요, 반드시 내 마음에 남고 내 삶에 남고 우리 자녀들의 삶에 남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 속에서도 내 삶을, 내 자녀의 삶을 형통한 삶으로 이끌어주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